안녕하십니까. 아이루미성형외과 망코원장 허우진입니다. 오늘은 쌤의 라이즈, 그 중에 유명한 멤버인 앤톤, 찬영리, 이찬영 씨에 대해서 분석을 하도록 하겠는데요. 이분이 특징적인 상황이 가수 윤상 씨의 아들이라고 합니다. 자, 전체적으로 보면 어, 라이즈 앤톤님은 전체적으로 얼굴이 좀 깁니다. 코는 둥글둥글하고 이게 아버지 윤상님의 전형적인 특징인데요. 약간 잇몸이 나와 있고요. 코가 굉장히 크고 둥글스름합니다. 전체적인 눈은 굉장히 선하고 마찬가지로 윤상씨가 얼굴이 굉장히 작은 편이에요. 어, 그런데 그 윤상씨보다는 굉장히 정돈이 잘 됐습니다. 윤상씨는 약간 잇몸도 나오고 웃을 때 잇몸도 많이 보이고 돌출입도 그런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교정을 했는지 아니면 어머니 유전자가 섞였는지 몰라도 정리가 참 잘 되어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측면을 한번 볼게요. 측면에 코가 굉장히 그냥 관상학적 좋은 코예요. 다듬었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잘 떨어진 코고요. 쌍꺼풀이나 눈매는 굉장히 좀 선한 느낌이 들고 약간 윤상 씨 느낌이 섞여 있어요. 턱 라인이나 광대는 일단 이 친구도 목이 굉장히 길고 얼굴이 굉장히 작다는 느낌을 받고요. 아버지랑 한번 비교를 해보는데 아버지랑 굉장히 비슷하죠. 아버지랑 굉장히 비슷한데 다른 점이라면 하관이 아버지보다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돌출이 아버지보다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코 같은 경우도 아버지처럼 용코가 심하진 않아요. 그런데 피지컬도 굉장히 좋아서 운동도 열심히 하는 거예요. 어깨도 굉장히 넓고 목이 굉장히 굵은 걸 알 수 있어요. 아, 옆모습 보는데 아주 칼코네요. 둥글고 굉장히 직선적인 남자다운 코고요. 비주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고 마치 옆에서 보면 이게 이쁜 여자를 본 듯한, 그러니까 잘생긴 여자 있죠? 그런 느낌이 굉장히 듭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평을 해줘 보면요, 전형적인 미남입니다. 아버지의 느낌은 있지만 아버지의 느낌에서 약간 여성적인 느낌이 강하고 흠 잡을 때는 특별히 없어 보여요. 살짝 얼굴 긴 느낌? 전체적으로는 라이즈 멤버들이 기본적으로 흠 잡을 때가 다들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단점이 단점인데 살짝 얼굴 구별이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너무 완벽해서 재미없는 앤톤에 대한 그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